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얼마 전에 함께 학회 활동을 하는 원장님께 책 한 권을 소개받았습니다. 한방내과 전문의이자 영양학으로 박사 학위를 취득한 오혜경 박사님의 독이 되는 영양제라는 책이었습니다. 책을 펴보니 그동안 환자분들이 자주 물어보시던 영양제와 건강기능식품들에 대한 내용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여성질환에서 조심해야 할 영양제에 대한 내용들도 잘 정리되어 있었는데 그 중에서 비타민 E에 대한 내용이 인상 깊어서 꼭 소개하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책의 앞부분에는 섭취량에 대한 이야기가 먼저 나옵니다. 권장 섭취량, 충분 섭취량, 상한 섭취량 등이 등장하는데 그 중에서 상한 섭취량이 가장 중요합니다. 상한 섭취량은 특정 영양소를 과다하게 섭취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을 예방하기 위해 설정된 최대 섭취량입니다. 그 다음 단락에서는 생화학적 개인성의 개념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개념은 유전, 생활습관, 환경 등의 다양한 요인에 의해 모든 사람의 생리적, 화학적 특성이 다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에 따라 영양소의 필요량과 상한 섭취량도 개인마다 다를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정 질환 때문에 병리적 특성이 나타나고 있다면 생화학적 개인성이 극대화된 상황으로 상한 섭취량의 기준도 바뀔 것이고 그 기준을 초과했을 때 나타나는 부작용도 클 것입니다. 임상을 하면서 자궁근종이나 자궁선근증으로 인한 부정출혈이 유발되는 계기가 특정 건강식품의 장복인 경우를 종종 보았습니다. 별 탈 없는 영양제 복용도 특수한 상황이라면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는 도구로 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원리는 당연히 비타민 E에도 적용되는데 이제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특성을 지닌 지용성 비타민으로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비타민 E의 과도한 섭취는 혈소판 응집을 억제하고 항응고 효과를 나타내며 특정한 상황에서 출혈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자궁근종 환자나 출혈 위험이 있는 다른 건강 상태를 가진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E가 에스트로겐 수용체에서 상호작용을 하여 에스트로겐 매개 전사 조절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생식기관 질환의 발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에스트로겐은 호르몬 활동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 호르몬의 불균형은 자궁근종과 같은 에스트로겐 민감성 질환의 증상이나 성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임신 중에는 비타민 E의 과다 섭취가 산화 상태에 영향을 주어 임신 합병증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가 있고 출혈 위험도 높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임신을 준비하고 있거나 임신 중인 여성들은 비타민 E를 과다하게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위의 내용은 비타민 E의 과다 섭취는 항응고 작용으로 자궁의 출혈 위험을 높이고 에스트로겐을 과다하게 하여 자궁근종을 더 커지게 할 수 있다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비타민 E는 식품으로 섭취할 때는 안전하지만 고용량의 보충제를 장기간 복용하면 다양한 부작용들이 유발됩니다. 비타민 E는 일일 섭취량 삼 점 삼에서 사백 밀리그램, 상한 섭취량을 오백사십 밀리그램으로 제한하고 있는데 시중에 종합 비타민제를 쭉 검색해 보면 보통 하루 복용량만 먹어도 금방 이 수치에 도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궁근종으로 인한 부정출혈이 있다면 종합 비타민제 복용에 신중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독이 되는 영양제, 이 책을 읽으면서 저자의 노력 덕분에 진료 현장에서 효율적인 치료를 위한 정보를 환자분들께 보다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게 되어 매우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앞으로 도움이 될 만한 책의 내용을 틈틈이 더 소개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